참 잘 오셨습니다. 축복받읍시다. 오늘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자신의 결백을 성도들에게 주장하는 내용이 서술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내가 아무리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나는 절대로 탐하지를 아니한 목회자였다 그랬습니다. 목회자는 욕심과 사심 없어야 됩니다. 또 교회에서도 그렇고 먹는 거 좋아하고 어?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비싼 거 성도들한테 얻어먹고 다니고 하는 그런 것은 별로 주님 보시기에 은혜스럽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는 참 감사한 것은 안 사주기를 좋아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참 은혜스럽습니다. 아, 절대 나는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 뭐 어, 그거 이상도 없고 이하도 없어요. 할렐루야. 어차피 안 사줄 거고 또 그게 또 은혜입니다. 또 아멘. 그래서 바울은 나는 금이나 은이나 쉽게 해서 물질을 좋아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의복, 어? 목회자들 양복 맞추는데 보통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그래요. 난 여태까지 십이 년 우리 삼성중앙교회 당회장 목사로 있으면서 이백만 원짜리 사준 사람 못 봤어. 조용하잖아. 안 사주니까. 아멘? 아, 사달라 소리도 않고. 중요한 것은 내가 너희들에게 아는 바 이 손으로 나는 나와 같이 어, 동행하고 같이 주의라는 어, 후배 사역자들과 절대로 같이 다니면서 내가 수고를 했으나 또 많은 사람들을 가난한 자를 돕고 병든 자를 고쳐주고 없는 자에게 부요함을 주고 힘든 자에게 용기를 부어주고 이러한 생명의 말씀으로 그들을 다 양육했으나 나는 다른 걸 탐하지는 아니었다라고 했습니다.
교회는 절대로 탐하는 이가 목회자 손에서 나오면 안 됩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응? 중요한 것은 사람들을 도왔다 그랬습니다. 목자는 사람을 도와야 됩니다. 이웃을 도와야 됩니다. 형제를 도와줘야 됩니다. 병든 자가 와도 도와줘야 됩니다. 응? 가난한 자가 있으면 도와줘야 됩니다. 응? 그래서 약한 자를 도와줬고 그들에게 내가 수고를 했노라 그랬어요. 응? 중요한 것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바울은 또 오늘 본문에 말씀했어요. 줍시다. 나눠줍시다. 베풀어 줍시다. 주면요, 자신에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더 들어옵니다. 깨닫기를 원합니다. 안 줄라는 그 마음이 여러분 어떤 마음입니까? 강팍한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사람이요, 하나님과 도둑질하는 건 쉽습니다. 십일조가 뭡니까? 그 사람의 믿음의 척도입니다. 어? 이것을 떼어먹으면요, 결국은 하나님과 떼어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하나님은 그걸 다 계산하고 계셔요. 예수님이 요즘에는요, 첨단을 달려요. 얼마나 예수님 머리가 똑똑하신 줄 아십니까? 어? 노트북도요, 삼팔육 노트북 안 갖고 다녀. 요즘 현대 노트북보다 더 빠른 노트북 갖고 다니면서 지구촌에 있는 성도들 다 이름을 기록해놓고 여러분들이 내시는 헌금이고 뭐고 다 컴퓨터로 입력해놓고 계셔. 할렐루야. 맞습니다. 예수님은 똑똑하시다. 아멘. 웃는 사람은 속이 보이는 사람이야. 예수님이 얼마나 똑똑하신지 대성아 볼래? 나한테 꿈에 오셔가지고 노트북을 보여주는데 노트북 용량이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요. 그 왜 이렇게 노트북 용량이 크냐고 했더니 지구촌 예수 믿는 사람 다 이름을 거기다 기록해 놓으려니까 용량이 커야 될 거 아니냐, 대성아. 아멘. 어? 그 사람의 행적, 헌금, 그 사람의 믿음, 신앙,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행위, 거기 다 기록하고 있어요. 낱낱이 기록하고 있어요. 응? 예수님은 똑똑하시고 지혜로우시고, 응?
바울도 그런 예수님의 청빈과 지혜를 바울도 받았어요. 믿습니까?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도 그거 큰 집에는 금과 은이 그릇이 있을 뿐이야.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 쓰는 것도 있고 천이 쓰는 것도 있도다 그랬어요. 목회자도 큰 교회 목회자님도 계시고 적은 교회 목회자도 계시고 또 하나님이 크게 능력을 주어서 쓰는 종도 있고 또 능력을 조금 주어서 사용하는 질그릇의 목자도 있어요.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거든 자기 자신을 우선 물질부터 청빈 깨끗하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네? 하나님 것, 내 것, 네 것, 내 것 구별하라는 얘기입니다. 믿습니까? 네? 그게 자기 자신을 깨끗게 하는 거예요. 그게 천국에 가는 지름길입니다. 어? 천국은요, 여러분의 행위가 다 기록이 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는 자기 자신을 깨끗하고 내 그릇도 깨끗하게 닦고 귀하게 쓰는 그릇으로 거듭나야 될 줄 믿습니다. 응? 그래서 성도는 예수님 앞에 거룩한 믿음, 정직한 믿음, 깨끗한 신앙, 쓰임받는 아름다운 그릇, 금그릇이 되는 역사를 내가 만들어야 됩니다. 응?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합당한 그릇으로 거듭나는 얘기입니다. 어? 왜 주님한테 지옥 얘기가 나옵니까? 주님과 다 나오는데 너는 지옥 왜 나옵니까? 그릇이 깨끗이 안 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 것, 내 것 구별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어? 짠돌이 믿음이 돼서 그런 거예요. 신앙의 믿음이 썩어서 그래요. 휘어져서 그래요. 십자가가 당신 것이 뉘어져서 그런 거예요. 누가 만들었어요? 당신이 만든 거야. 선한 일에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이 어떤 지혜나 경륜이나 경험이나 모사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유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지혜가 있고 똑똑하고 총명하고 또 높은 지위에 있고 여러분 말을 잘하고 설교를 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대변한다 할지라도 예언을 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줄여서 말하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여러분 올바로 전하지 아니하고 우상에 전하고 세속적인 믿음, 바리새인적인 믿음, 나는 잘 믿는 것 같은데 결국은 주님이 바라봤을 때는 십 원짜리 믿음밖에 안 돼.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속이고 예수님을 속였기 때문에. 응? 지혜 있는 채 하면서도 지혜가 있음 같으면서도 그 지혜는 썩은 지혜를 사랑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경고하고 있어요. 왜? 순종하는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충성하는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헌신하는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응? 내가 지금 믿는 신앙의 믿음이 크거나 적거나 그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내가 믿는, 내가 받은 본분이 높거나 낮거나 거기에 좌지되지 아니하고 오직 믿는 일에 믿음 앞에 정직하고 올바르고 신실하고 깨끗한 단마음을 가지면 믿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성도로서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라 천국의 자녀로 불러쓰십니다. 축복을 주십니다. 응? 사람은 어느 누구나 환경에 지배를 받게 돼 있습니다. 응? 기분에 따라 내가 일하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기분에 따라 헌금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 형편이 부할 때 헌금을 잘하는 것, 바리새인적 믿음입니다. 헌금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다 드리는 것인데 당연한 겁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의 피해 대가가 바로 헌금입니다. 구원의 대가가 헌금입니다. 이 선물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 헌금을 드리는 것, 당연한 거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예수님의 몸된 것, 예수님의 살과 피로 지은 이 성전 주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주님이 교회 주인님이십니다. 믿습니까? 당연히 성도는 주님 앞에 주인한테 드리는 겁니다. 손해볼 거 없습니다. 믿습니까? 근데 왜 안 줍니까? 왜 자꾸 왜 떼어먹습니까? 왜 십일조를 왜 반절을 자릅니까? 응? 그러니까 주님한테 책망받는 거예요. 응? 중요한 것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직분을 감당치 아니하니까 주님 걸 떼어먹어요. 하나님 걸 떼어먹어요. 사명이 무엇인지, 충성이 무엇인지, 헌신이 무엇인지, 사명이 무엇인지가 아니라 순종하지 않아서 그래요. 사명과 소명은 하도 들어서 잘합니다. 어? 결국은 순종을 않는 거예요. 뭐 앞에? 말씀 앞에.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그냥 무 자르듯이 잘라먹는 거예요. 응? 그런 성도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믿음입니다. 응? 내 신앙이 바람과 같이 흔들리고 갈대와 같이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이리저리 몸둘 바를 모르고 흐르적흐르적거리는 신앙의 믿음, 절대로 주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충성은 일편단심입니다. 그리고 순종도 오직 주 앞에는 일편단심으로 순종의 믿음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이것이 완전하게 내 믿음으로 단련됐을 때 하나님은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천국에 백 퍼센트 들어간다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환경에 구애받지 아니하고 남의 말에 쓰러지지 아니하고 모진 비바람과 태풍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믿음 안에서 내 믿음을 내 것을 내가 지키고 최선을 다하고 축복받는 길에 앞장서고 하나님의 신령한 축복을 받기 위해서 절대 교회에 빠지지 아니하고 또 주님 말씀 앞에 철저로 아멘, 내가 그 말씀 앞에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주님 던지시옵소서. 내가 주여 그 말씀대로 행하고 내가 지키고 내가 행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이하도 그 이상도 없습니다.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신실한 일꾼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습니다. 성도는 주의 뜻을 쫓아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믿음의 주의 백성이 되어야 축복문이 열어집니다. 위대한 모세도 사무엘도 또 아브라함도 그리고 다윗도 솔로몬도 하나님의 집에서는 사환밖에 되지 않는 신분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주께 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고 주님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왜 나에게 이 말씀을 전해줄까, 이 말씀의 뜻을 자신 스스로가 깨닫는 자가 하나님의 신령한 축복을 얻습니다. 바울을 봅시다. 바울은 자신을 만삭되지 못한 자라고 폄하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이렇게 자신을 표현했습니다. 자기는 사도의 칭함을 받기에 부족한 목자라 그랬습니다. 얼마나 겸손한 사도 바울입니까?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다 버리고 낮은 곳에 그는 앉아서 오직 살아도 예수 죽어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전령자가 되어 선교한 훌륭한 믿음의 선교사요, 우리의 믿음의 모범자요. 여러분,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목숨도 아끼지 아니고 순교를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한 훌륭한 사도였습니다. 우리도 그런 바울 사도의 믿음을 본받고 나도 바울 같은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
어? 그래서 우리도 바울 같은 믿음을 본받아서 우리도 바울같이 살아갈 수 있는 선한 믿음의 주의 청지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응? 바울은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쓰시고 바울과 같이 낮아지고 겸손한 믿음을 가진 그런 주의 백성을 주님은 나의 제자로 삼으시고 하나님은 그를 크게 쓰시고 천국의 큰 자로 등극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런 종에게 당신의 능력과 권능을 아낌없이 하나님은 주님은 부어주셨고 그런 목자 바울에게 신실한 주의 일꾼으로서 쓰고 남도록 주님은 그에게 많은 것을 허락했습니다. 응? 그리고 복된 복음의 전파자의 전능자로 복음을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왜 주님이 하나님이 복음을 맡기지 않을까요? 목회자로서 기름을 부었는데도 왜 주님은 크게 쓰지 아니하고 적은 그릇을 쓰고 종쟁이 같은 믿음으로 사용하게 만들고 세수도 안에서 퐁당퐁당거리며 잘났다고 하는 목회자들, 무엇이 문제입니까? 무엇 때문에 그렇게 크게 쓰지 않을까요? 교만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도둑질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맡기지 않습니다. 능력도 안 맡깁니다. 권세도 안 맡깁니다. 권능도 안 줍니다. 그 이상 대충 살다 가는 것뿐입니다. 최후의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종은 변치 않는 믿음으로 거듭나야 될 것이요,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당신의 약속에 함께할 수 있도록 헌신과 봉사와 순종을 아끼지 않는 두 손 모아 기도하는 하나님의 종의 모습으로 다시 거듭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최후의 마지막까지 믿음을 변치 말아야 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야 되고 철저한 소명의식까지 끝까지 가고, 하나님 맡겨준 것은 내가 다 지키겠나이다. 하나님, 나에게 맡겨준 직분과 소명과 사명 앞에 철저히 내가 낮아지고 겸손하고 내가 죽는 날까지 이 소명의식을 다 감당하고 내가 소홀히 하지 않는 성령의 충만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님의 제자와 예수님의 말씀의 도를 잘 지키고 잘 다 칭찬받으며 생명의 면류관에 내 이름의 석자가 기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리 같은 믿음, 세리 같은 기도, 정말 눈물 뿌려 회개하는 기도, 자신을 하나님 앞에 철저히 두 이름 앞에 죄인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세리 같은 양심 있는 종의 직분자의 모습으로 거듭난다면 하나님은 너는 내 아들이라. 어느 곳에 가든지 내가 너를 쓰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너가 하는 일에 사업에 모든 일에 내가 밀어주리라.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며 오늘도 당신에게 용기와 희망을 잃지 않도록 권능의 능력의 말씀으로 채워줄 줄 믿습니다. 요나를 봅시다. 니느웨이가 아니는 다시스로 도망가고 결국은 복된 길을 가라고 얘기했건만 당신의 생각과 당신의 뜻대로 여러분 결국은 다시스로 도망가 고난을 당합니다. 응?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나를 충성되게 여겨 내게 직분을 주셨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주님이 직분을 주실 때에는 감당할 힘과 용기와 감당할 능력과 감당할 힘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큰 믿음으로 살면 큰 은사도 받고 큰 축복도 받고, 내 믿음이 그릇이 커야 하나님이 큰 축복을 줘도 그 믿음의 그릇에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 내 믿음의 그릇이 적고 축복의 그릇이 더러운데 어찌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큰 축복을 수없이 한없이 내려주겠습니까? 깨닫기를 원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왔으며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며 내가 어디로 가야 되며 내가 누구 앞에 가야 되는지를 알고 사는 주의 백성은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내 사업에 복의 복을 다해 주시고 내가 하는 일에 내 직장에 주님이 동행해 주시고 함께해 주기를 원하며 역대서 이십삼 장 십 절의 말씀처럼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시킨 후에는 나를 정금같게 주신다는 예수의 그 말씀 앞에 겸손하게 고개 숙이며 주여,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주님의 역사에 내 가정에 내 직장에 내 사업장에 있기를 원하오며 물질의 복도 하나님 넉넉하게 주셔서 필요한 그 사용하게 주시옵시고 하나님 거 마음껏 드릴 수 있도록 나에게 물질을 열어주옵소서. 기도하고 두 손 모아 애타게 간구하는 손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축복과 은혜가 충만한 주의 백성과 삼성중앙교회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지구촌 곳곳에 있는 우리 목회자들, 교민들, 어느 곳에 있든지 이 말씀 앞에 늘 아멘하시고 말씀대로 살아 건강하고 장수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